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삼백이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 예배를 드리는 이 가운데 기뻐 받아 주시고 또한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며 회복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추석 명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우리의 모습 가운데 나타나며 또한 서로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 풍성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금 우리 안에 감사가 회복되며 또한 그 감사가 회복됨이 사랑으로 나타나며 기쁨이 가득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릴 때 명절이 다가오면 교회에서 많이 강조했던 사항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가 명절에도 교회에 와서 예배드려야 된다. 예배드리고 이동해야 되고 또 예배, 예배 전에 주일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출발해라, 이런 그런 의미가 있어요. 혹시 못 드리게 되면 어, 가서 예배 드리고 주보 챙겨오라고 교회 학교에는 많이 이야기했어요. 주보 챙겨오면 출석 체크 인정해준다고. 음.
이 무슨 의미입니까? 예배가 먼저가 되어야 하며 또 아이들에게 있어서 예배의 소중함과 하나님께 먼저 나아감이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하다, 이런 것들을 가르쳤었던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제사상에 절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는 제사상에 절하면 안 된다, 이걸 많이 강조했고, 교회 학교에서도 명절 전 주일 주보 예배에는, 주보에는 꼭 실었던 내용 중에 하나였어요. 어른들 가운데서도 이제 예수님 믿고 나서 이제 제사는 지내지 않습니다 하는 가정도 많이 있었죠. 저희 집 또한 오래 걸리기는 했지만 예수님 믿고 제사도 끊어낸 집안 중에 하나입니다. 어릴 때 시골에 가서 이렇게 제사를 드릴 때면 제사상을 차리고 이제 밥을 다 올려놓고 밥에 수저도 꽂아놓고 이렇게 제사를 지낼 때 할아버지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던 적이 있어요. 이렇게 제사 지내고 나면 조상님들이 내려와서 밥 먹고 간다고. 어릴 때 제사 지내면서 저희 집도 이제 제사를 지냈었는데 제사 지내면서 조상님들이 오셔가지고 밥을 먹는 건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제사가 끝나고 나면 그 제사상이 온 가족이 모여서 함께 먹는 아침 밥상이 되었었어요. 제사 지내면 안 된다, 그렇죠? 그 안에는 할아버지가 뭐 말했던 그 조상님들이 와서 우리 집을 보호해준다, 지켜준다, 어, 제사 지낸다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한다라는 게 담겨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사 지내면 안 된다, 절하면 안 된다, 거기에 담긴 의미는 어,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 끊어내야 된다, 우상 숭배하면 안 된다라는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어, 제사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하나 더 이야기를 하자면, 한 번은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이제 아버지 뻘 되시는 분이 어, 유교 집안에서 태어나서 제사를 많이 지내, 늘 지내고 제사를 중요시 하다가 결혼하고 자녀들을 낳았는데 자녀들이 교회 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자녀들이, 딸들이 기도 많이 하고 아버지를 전도해서 아버지가 교회에 나왔다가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됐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 어, 교회에서 이제 제사 지내면 안 된다 가르치기에 이 아버지도 나도 이제 제사 안 지내련다 선포했다고요. 결단하고 선포했다고요. 그런데 제사날이 다가오다 보니까 뭐가 좀 불안하셨나 봐요. 그러면서 어, 아내에게 이번까지는 제사상 차립시다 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뭐라고 나중에 이야기하시냐면, 아, 제사를 지내야 내 마음이 편할 것 같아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우스갯소리지만 깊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신앙생활의 모습을 조금은 되돌아보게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 믿고 새 사람이 되었다고 하지만 여전히 버려내지 못하는 습관들, 그리고 그 안에 뿌리박고 있는 잘못된 신앙의 모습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골로새 교회 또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문화나 뭐 지식을 끊어내지 못하고 바꾸어내지 못함으로 그 잘못된 신앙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들에게 가르칠 때에 세상의 문화나 지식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사람을 입으라 가르쳐요. 당시 골로새 교회 지역의 이 상황을 들여다보면 우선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지역 옆에 있는 에베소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고, 에바브라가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골로새 지역에 돌아가서 에바브라가 세운 교회가 골로새 교회예요. 근데 골로새 교회가 성장하는 데 있었지만, 성장하는 가운데 있었지만 그 안에 몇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헬라인들과 이방인들로 인하여 들어오거나 아니면 예수님을 믿겠다고 어, 바꾼, 종교를 바꾼 이들이 그들의 문학, 문화와 그들의 철학적 사상들을 가지고 교회 안에 들어오며, 또한 유대주의적 가르침으로 인하여 뭐 할례나 율법주의가 이야기가 되어지며 천사를 숭배하고 육체의 욕망을 금제, 절제함으로 우리가 영적인 성장을 통하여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이러한 잘못된 가르침이 골로새 교회 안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에바브라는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로마의 가택연금 상태에 있었던 이 사도 바울에게 찾아와 도움을 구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러한 문제 앞에 우리의 구원은 행함이나 율법이나 금욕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 구속사에 대하여 가르치며 강조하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이 백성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새 생명을 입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사도 바울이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이 구원은 나중에 받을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살아야 하는 모습이 바로 위의 것을 찾는 것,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 하늘나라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늘을 소망하며 살아야 하는 구원받은 백성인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에도 보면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라고 나와요. 우리의 시민권은 이 땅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속하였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않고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나의 죄, 나의 죄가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깨끗이 씻음 바 되었고, 이제는 새 생명 얻은 자로서 내 힘, 내 생명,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여러분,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은 세상 문화와 철학, 율법과 금욕을 통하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천국 백성의 시민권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천국 백성의 자격이 주어진 줄 믿습니다. 음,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믿음으로 살지 아니하며 철학과 문화와 율법과 잘못된 가르침을 통하여서 살아가는 이들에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습니다. 다시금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은 백성의 모습은 이제 더 이상 마음이 이 세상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잘못된 가르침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 스스로 구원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부활의 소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라고 기록합니다.
삼 절에 생명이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라고 말해요. 추운 겨울에 나무가 마치 생명이 없는 나무와 같이 가지만 앙상하다 할지라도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되면 생명을 품고 있는 나무는 싹을 틔우고 잎을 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기에 이 땅 가운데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겉모습은 똑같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주어진 영원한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또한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의 영광을 바라보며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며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부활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기에 우리의 삶이 바뀌게 됩니다. 삶의 환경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뀌게 되는 거예요. 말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생각이 달라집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라고 나와요. 벗어버리다 라는 표현은 원어적으로 벗다, 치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옛 낡은 옷을 벗어서 치워버려라, 제거해버려라 라는 거예요. 다시 또 꺼내 입지 말고 아예 벗어버려라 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새 옷을 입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자꾸 옛날 옷을 만지작거리며 버려내지 못하며 그것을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의 모습과 행동과 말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달라져야 합니까? 구원받은 백성으로서의 모습으로 바뀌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더 이상 철학과 지식과 율법에 갇혀서 스스로 구원하고자 하는 모습이 아니라 내 입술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어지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모습으로 나타나야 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은 그저 말과 행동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지식까지 바꾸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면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라고 나와요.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다. 어, 우리의 생각과 사고까지도 바꾸어야 함을 말합니다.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구원받을 수 있을까? 내가 이렇게 살아간다면 구원받은 백성이 될 수 있을까? 고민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구원받은 백성이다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새로워집니다. 나의 행동, 말, 나의 생각까지도 새롭게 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나와요. 옛 과거의 사람으로서, 옛 사람으로서 정욕을 위하여, 육신을 위하여, 나를 위하여 살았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라 말합니다. 여러분, 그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이 거룩한 삶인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나와요. 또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하심의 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 부활의 소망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우리는 새롭게 되었고, 어, 죄된 죄의 종의 모습이 아닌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의 자녀, 거룩한 삶이 우리에게 시작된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활의 소망을 품고 거룩한 백성으로의 삶이 시작됨이 말씀을 듣는 골로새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또한 주어졌음이 기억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에게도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의 백성됨이 나에게도 주어진 말씀이구나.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지며 소망이 되어지며 살아가는 힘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직도 벗어버리지 못한 옛 모습이 있습니까? 벗어버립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닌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가치와 기준을 여전히 쫓고 있다면, 육체의 정욕을 쫓고 있다면, 나를 위한 삶을 살고 있다면 모두 벗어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망을 품고 거룩한 삶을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추석 명절입니다. 연휴 기간 동안 많은 가족들을 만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 앞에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품은 자로서 거룩한 백성의 모습을 보여주시며 승리하시는 우리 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 드리셨습니다.
우리를 생명을 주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거룩한 백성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 가운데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풍성하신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죄로 인해 죽어있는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망을 품게 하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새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죄되었던 모습은 이제 떨쳐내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변하며 우리의 생각 또한 그리스도 안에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지 않게 하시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쫓으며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추석 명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다시금 기억하게 하시며 그 은혜의 풍성함을 감사하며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모이는 자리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게 하시며 그 은혜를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원치 않는 사정과 갖가지 이유로 홀로 명절을 보내는 이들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고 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구별하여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고 하늘의 상급을 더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보물을 쌓아둠이 아닌 좀이나 동록이 해함이 없는 하늘의 상급을 쌓아두는 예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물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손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제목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들으심과 응답하심이 위로가 되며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